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강의는 쓰레쉬 그랩을 어떻게 더 잘 피하나 한번 강의를 찍어보려고 해요. 요즘 서포트들이 일 티어 캐릭터들이 파이크, 쓰레쉬, 노틸러스인데 다 그랩류라서 어떻게 해야지 그랩을 좀 더 잘 피하고 좀 더 라인전을 편하게 할 수 있나 한번 실험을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. 지금 보면 저기 카이사가 있는데, 카이사가 이거 미니언 뒤에 원거리 칠 때 보세요. 먹어볼래? 이렇게 딱 여기 치, 여기 방금 보면 여기 막 멈춰있잖아요. 평타를 칠 때 멈춰있어요. 그러면 상대방 카이사는 이제 미니언을 먹을 때 한번 페이크를 주는 거예요. 어떻게 페이크를 주냐면, 예를 들어서 미니언을 먹을 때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한번 일 초 기다렸다가 무빙을, 그러니까 잘 보세요. 막타 먹을 때 보세요. 가다가 한번 이렇게 꺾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다시 한번 해볼래? 앞에 미니언 말고 뒤에 거. 어, 뒤에 거 봐봐요. 끌리각 주면서, 그렇죠. 방금처럼 얘도 이렇게 무빙을 하잖아요. 그죠? 한 번만 더 피해보자. 먹으러 가는 척 하면서 무빙을 한번 페이크 줘야 돼요. 이 대포 먹을 때 하자. 대포 먹을 때. 잘 보세요. 그렇죠. 이렇게 한번 피하고 먹어야 돼요. 왜냐면 상대방 서폿은 무조건 상대방이 미니언을 막 타치려고 할 때 치는 게 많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쓰레쉬 이, 이걸 이렇게 주는 원딜러들이 있어요. 이걸 주면 안 되는 게 쓰레쉬 이를 맞으면 여진이 터져요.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파밍할 때 좀 빼야 돼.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근거리를 막타 치고 싶을 때 이제 쓰레쉬가 E를 쓰러 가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이렇게 간을 봐야 돼요. 계속 간을 봐야 돼요. 안 맞게. 쓰레쉬 E를 맞으면 이렇게 여진이 터, 여진이 터져요. 제가 지금 치속을 들었는데 여진이 터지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니까 이 부분만 조심하시고, 파이크 노틸도 좀 같은 게 그랩만 안 끌리면 되니까 이렇게 그랩각 피하면서 게임 해주시면 좋고, 이렇게 사설 말고 실전 게임에서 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쓰레쉬 상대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. 쓰레쉬 이 거리를 주면 안 된다 그러는데, 지금 보시면 제가 파밍하러 갈 때 계속 쓰레쉬를 의식하고 이렇게 무빙을 뒤로 치는 거 보이시죠? 절대로 라인전에서 쓰레쉬 이를 맞으면 안 돼요. 쓰레쉬 그랩까지는 맞아도 돼요. 왜냐면 상대방이 잘하면 맞을 수도 있는데 이 거리 주는 거는 원딜러가 못해서 쓰레쉬 이 거리를 주는 거예요. 지금처럼 이렇게 끌리면 되게 위험해요. 저도 끌리죠. 이렇게 사람인지라. 라인전에서 E만 조심하시고, 그랩 같은 거는 제가 아까 말했듯이 더 조심하면 되는데 그랩은 좀 멀리서 쏘니까. 근데 쓰레쉬 E 같은 경우는 쓰레쉬가 앞으로 오는데 원딜러가 바보같이 안 무빙해서 맞으면 엄청 아파요. 그래서 쓰레쉬 E 스킬 조심하면서 라인전 하시는 거고 유의해 주시고, 파이크나 노틸러스도 똑같이 미니언 뒤에 잘 숨어 있으시면서 파밍할 때 그랩각 안 주시면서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. 이렇게 미니언 뒤에 숨어 있고, 지금 보시면 삼 렙을 먼저 찍죠. 그랩도 빠졌고, 항상 그랩류들은 그랩이 빠졌을 때 딜교환하는 게 정말 좋아요. 그래서 그랩이 빠졌고 쓰레쉬 E 스킬도 빠졌으니까 앞점프해도 되겠다 해서 킬각이 나오는 장면. 라인전에서 계속 쓰레쉬 E를 안 맞는 거를 중점적으로 두셔야 돼요.
보세요. 지금 보셨죠? 방금 보셨어요? 쓰레쉬 이, 이스로 오는 거 보셨죠? 지금 여기서 이스로 오는데 제가 여기 뒷무빙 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쓰레쉬 E 안 맞으려고. 이 부분 되게 중요해요. 그죠? 이 부분 꼭 생각하세요. 쓰레쉬 E 맞는 순간부터 딜교환 손해보는 게, 쓰레쉬 E는 평타 강화가 있어가지고 E하고 평타 맞으면 엄청 아파요. 노틸이나 파이크 같은 거는 그냥 그랩만 조심하면 되는데 쓰레쉬는 E까지 조심해야 되니까 좀 더 껄끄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죠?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E를 끌렸잖아요. 이 부분도 좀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좀 살짝 위험했는데 저는 어차피 지금 주도권이 있어서 이렇게 된 건데 왜 조심해야 되냐면 지금 보세요. 타임 보세요. 딱 터지고 만약에 쓰레쉬가 바로 그랩해서 제가 끌렸으면 타워 어그로 끌렸을 거예요. 이렇게 타워 밀 때도 쓰레쉬 이거리 안 주는 거 연습하세요. 쓰레쉬 이거리 주는 순간부터 손해 보기 시작합니다. 만약에 쓰레쉬가 못 컸는데 E를 저렇게 쓰면 죽여도 돼요. 또 유도리 있게 뭐 따버리면 되니까 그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쓰레쉬, 파이크, 노틸러스는 이렇게 그랩 생각하고 거리 안 주면서 그랩이 빠진 타이밍이나 스킬 하나 빠진 타이밍에 한 번에 딱 노려주시면 좋아요. 왜? 그랩류들은 그랩 쿨이 정말 길기 때문에 그랩 빠진 타이밍에 싸워주시는 게 제일 인상적 구도가 나오니까 그랩류가 나왔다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블리츠 같은 거 만났을 때 블리츠는 바로바로 그랩이 나가는데 심리전을 좀 잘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블리츠가 날 그랩을 쓰러 왔을 때 야 블리츠 너 한번 끌어볼래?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, 아 무서워 도망가야겠다 이러면 블리츠가 자신감이 더 생겨가지고 더 잘 끌어요. 뭐 어떤 느낌인지 알죠? 끌어볼 테면 끌어봐 라는 마인드로 하면서 그런 마인드로 한번 열 판 정도 해보세요. 그러면 아 땅우님이 말하는 거 이해했어요 이런 느낌이 올 거예요. 항상 말하지만 자신감이 중요한 부분, 원딜러분들은 자신감 정말 중요하니까 이 부분을 인지하시고 게임을 하시면 조금 더 티어 올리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